야, 아, 예쁘다. 정말 예뻐요. 모든 것이 지금 봄을 재촉하네요. 아침에 티 하나만 입고 나와도 춥지가 않았어요. 아, 안개. <laughs> 참 이 작은 저수지 하나가 이리 예뻐요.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고요. 아, 좋다. 민물 가마우지가 날아왔네요, 여기. 녀석들. 아, 그림 같다. 그림 같아요. <laughs>
두 개 5,000원 가져가요. 어? 이 콩가루 묻혀서 싸 먹어도 맛있어.
그래도 강원도가 이게 땅도 널찍널찍하고 그래도 강원도가 좋아요. 내 고향이라서가 아니고 다녀보면 강원도가.
아, 냉이들. 곳곳에서들 냉이들을 파세요. <laughs> 와, 이거 톳하고 미역하고요. 이야, 맛있겠다.
활로가 정해졌지 뭐.
수세미도 팔고 별걸 다 파네요. 야, 이거 맛있는데. 까먹으면 맛있는데. 얼마죠, 사장님?
5,000원, 10,000원이요. 맛은 깎아놓은 거랑 똑같고요.
아, 10,000원짜리 하나 주시겠어요?
10,000원짜리.
예. 아, 이게 10,000원 하시면 싼 거예요. 무겁다, 무거워. 깎아 먹으면 참 맛있어요, 달고. 아, 한라. 장구경이 재밌어요. 야, 이 녀석도 쪄먹으면 맛있는데.
아직 살아있는 거 맞죠? 아니, 그러고 살아있대. 오늘 장사.
<laughs> 메추리구이도 있고요. 각종 떡도 나와 있네요. 아이고 예뻐라 애기.
야, 지금 시금치 아주 좋아할 때예요. 영양가 많고 맛있고. 아이고, 할머니께서 <laughs> 예뻐라. 아, 예쁜 거 많다. 삼치 요런 거 갖다 구워 먹어도 맛있는데 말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이 녀석들 <laughs> 신기하다. <laughs> 고사리. 두 가지가 있대. 이게 나도 그때 그 귀에 막 이상한 소리 나고. 궁채도 이렇게 있네요. 궁채도 맛있는데. 우엉도 이렇게 있어요. 우엉 반찬으로도 좋고, 특히 변비에도 좋고요. 욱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의 화를 눌러주는데도 우엉은 좋습니다. 인삼도 팔고요.
아, 깨끗하다.
콜레스테롤하고 그런 것도 좋게 해주고.
와, 세상에. 이건 아니다. <laughs> 열매마 보세요. 열매마도 좋고, 예, 장마, 참마들 이렇게 있고요. 단마도 이렇게 있고, 마가 좋아요. 우리 몸에 위에도 좋고요. 이거 참 맛있는 건데.
어떤 거는 저거는 매워요.
우리 애기들 거 사러 왔어요. 염통 있죠?
염통이 냉동시킨 거밖에 없는데?
아, 그래요? 아, 어떡하지? 냉동은 한참 걸리죠, 녹이는데. 이야, 애기들 염통이 떨어졌네요. 없대요. 염통이 떨어진 적 처음이네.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야, 명절이라서요. 도축을 안 해가지고 염통이 없대네요. 아, 여기 보면 튤립을 팔아요. 다양한 튤립을 파는데, 오늘은 안 나오셨네요. 그 튤립을 갖다가 좀 심어 놓으려 했더니 오늘은 없어요. 다음에 다시 와서 한번 심어 봐야 되겠어요. 사다가. 저희 아가들이 좋아하는 거 사다 줘야 되겠어요. 염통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사장님. 두 마리만 해주시겠어요? 두 마리. 네. <laughs> 아유, 녀석들 기다려.
<laughs> 이거 봐라, 뭐 사왔나 봐라. 자, 봐봐. <laughs> 뭐 사왔나 봐봐. 아, 맛있겠지? 애기들 맛있겠지? 이거 줄게. 기다려. 어유, 그래. 자, 애기야. <laughs> 이모 거예요. 그렇지. 까미야. 자, 이모 거예요. 자. <laughs> 자, 꼬맹이. 자, 꼬맹이, 자. 아빠가 줄까, 자. 아이고, 그래. 자, 얼른, 꼬맹. 자. 자, 이거 와. 일로 와. 까미 이거 먹고. 아니요. 꼬맹, 그만해. 니 거 먹어. 이놈 새끼야. 이제 아빠한테 혼날 거야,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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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먹네. 잘 먹네, 우리 딸. 야, 이만큼만 해도 실컷 먹는다, 그치? 응, 까미야? 응? 다 먹었어? 더 먹어, 괜찮아? 더 먹어? 그래, 우리 괜찮아, 먹어요. 어여 먹어. 아유, 우리 까미. <gasps> 깜돌이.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우리 깜돌이는. 깜돌. 깜돌, 아이, 꼬맹, 니 거 먹어. 안 돼, 니 거 먹어. 어여 가서. 깜돌아. 어이구, 착해서 그래, 우리 깜돌이가. 아이고, 까미 잘 먹네. 꼬맹, 니 거 먹어요. 어여 가서 니 거 먹어. 어여. 어이, 니 거 먹어. 애기 거 먹는 거 아니야. 잘 먹네. 잘 먹네, 우리 새끼. 아이고, 잘 먹네. <laughs> 꾹 하는 거야? 아이고. 그래, 그래, 어이 먹어. 꼬맹, 니 거 먹어. 어여, 어여. 니 거 먹어. <laughs> 니 거 있으면서 왜 그래, 까미 거한테. 어여 먹어요. 못나니, 어여 먹어. 눈 봐, 눈.